이야, 이거는 무슨 구소련에 벌어진 건물 뭐 그런 건데, 근데 이름은 또 백악관입니다. 자, 이거 입구에 문이 살짝 열려 있어가 내부를 라이트로 좀 비춰봅니다. 뭐 저는 무서워서 더 이상 못 들어가겠습니다. 안에 막 박쥐가 우글우글 할 것 같네요. 안녕하십니까. 서해안 낙조를 배경삼아가 이 사카스를 쓴 나그네 강호발, 오늘은 금강이 내려다 보이는 이 서천군에 왔습니다. 여기는 금강 바로 옆에 횟집이 좀 몰려있는 그런 강변입니다. 애석하게도 저 백악관 건물과 바로 앞에 보이는 이 생선구이집이 나란하게 같이 폐업을 했습니다. 참 이렇게 멋있는 강변에다가 지어놓고 해도 영업이 안 됐던 모양입니다. 고기도 참 잘 잡힐 것 같은데 손님 없을 때는 주인장님이 이 낚싯대를 안방에서 던져도 막 싱싱한 고기가 벌떡벌떡 올라오겠는데, 그렇게 고기도 좀 잡고 또 손님 오시면 생선도 구워서 팔고 막 이렇게 좀 멋지게 인생을 즐기며 살려고 했는데 어째 이리도 세상이 안 도와주노. 얼마나 경치가 좋은지 제가 직접 좀 수구리가 이 강변가를 가보겠습니다. 참고로 서해안의 낙조와 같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근데 해가 너무 빨리 지는 바람에 이 전체적인 영상이 좀 어둡습니다. 근데 그게 오히려 더 멋있게 됐습니다. 이곳이 그 유명한 금강 하굿둑 되겠습니다. 자, 조금만 더 가면 서해안이고요. 저 멀리로 보이는 도시가 바로 그 유명한 군산시 되겠습니다. 저 군산시에서 GM 자동차 열심히 만들어가 바로 뭐 수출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, 근데 뭐 요새는 많이 애롭습니다. 저 GM도 문 닫아보고 막 그런 여파가 여기까지 미치지 않았나 이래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인구 감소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군산 GM이 무너지면서 전체 금강 쪽 지역 경제가 많이 무너졌을 거라 생각을 해봅니다. 이 성채를 한번 볼까요? 자, 모습이 참 기괴합니다. 마치 동화에 나오는 그런 어떤 성채처럼 담쟁이 덩굴이 이 건물을 감싸듯이 타고 올라가서 마법에 걸린 듯한 모습입니다. 그래서 뭐 그런 동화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? 저 마법사가 건물을 막 100년 동안 잠들도록 마법을 걸어놨다 하는 막 그런 내용.
그래서 뭐 더 들어가 보고 싶지만 뭐 들어갔다가 마법에 걸릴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내부만 살짝 보기만 합니다. 뭐 사실은 내부는 들어가 봐야 그냥 집이고요. 집기도 다 드러내고 볼 것도 없습니다. 외부가 훨씬 더 멋집니다. 밖에서 이렇게 보니까 더 멋지네요. 이거 어떻게 보면 무슨 뭐 등대 같기도 하고 정말 멋집니다. 자, 이런 데는 식구들 데리고 오면은 참 놀기가 좋은 그런 곳이고 애들이 뛰어놀기도 좋습니다. 경치도 좋고. 그래서 조금만 살려놓으면 잘 될 것 같기도 한데 우째 이런 거를 다시 살려서 해볼 사람은 없는지 안타깝습니다. 이 건물을 살짝 뭐 스타벅스 같은 이 유명 브랜드가 인수를 해가 시작을 하면 서해안의 랜드마크 스타벅스 뭐 이러면서 사람들이 많이 올 것도 같습니다. 스타벅스 관계자분들에게 제가 살짝 힌트를 이제 드리는 막 그런 편입니다. 이런 건물이 놀고 있으니 한번 보시라고요. 그 전에 건물 안전진단이 조금 필요해 보입니다. 해풍에 삭아가지고 막 좀 거시기는 합니다. 근데 바로 옆에 횟집은 또 영업이 잘 됩니다. 차들이 계속 들락날락 하면서 손님이 많아 보이더라고요. 이쪽 동네 메뉴는 주로 해물 칼국수, 해물탕 등등 해물 관련 음식이 참 많아 보이더라고요. 서해가 가깝다 보니 민물과 바닷물이 만나는 지점이라 이게 또 고기가 잘 잡히는 데다가 이 만나는 지점에 고기가 참 맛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건물이 살펴보니까 97년도에 지었다고 합니다. 그때가 언제입니까? IMF 아니겠습니까? 짓고 나서 한 1, 2년은 상당히 힘들었을 거라 생각이 되네요. 자, 이런 건물을 지었을 때는 아마 주인장이 돈을 안 빌릴 수가 없었을 텐데 그 당시 은행 금리가 연 18%입니다. 그 정도 됐기 때문에 그 살인적인 금리를 못 버텼을 겁니다. 그래도 여기는 그걸 딛고 한동안 영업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장항선 열차로 쭉 올라가다 보면 이 건물을 보시게 됩니다. 요새는 KTX 때문에 장항선 이쪽은 잘 안 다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 폐건물은 어쩔 수 없이 그렇다 치고 이 전체 금강하구뚝 전경 한번 보이소. 서해안 낙조는 여전히 넋을 잃고 바라보게 됩니다. 자, 동해하고는 뭔가 이 분위기가 조금 다릅니다. 이 차분한 게 바다가 동해는 안 그렇거든요. 서해 저기는 또 건너가면 바로 중국이 올시다. 자, 언제 봐도 저 공중에서 내려다 보면 우리나라는 삼천리 금수강산이 올시다. 그리고 금강이라 하는 것은 우리가 크기를 무시하기가 좀 쉬운데요. 근데 명실공히 한국에서 길이와 이 면적면에서 종합 3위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4대강입니다. 일종의 4대강 안에 드는 막 그런 강입니다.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 금강을 가장 먼저 알게 된 경우가 이제 서울이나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할 때 충청도에 있는 금강휴게소, 그게 또 항상 그쪽을 거치게 되는 그런 휴게소거든요. 그 휴게소는 휴게소 중에서도 크기가 엄청 크고 막 없는 게 없는 막 그런 휴게소입니다. 그리고 그 휴게소 앞에는 시퍼런 금강이 흘러가고 있고 또 그 금강 휴게소 유원지가 있습니다. 항상 그거를 이제 보러 일부러 멈추기도 합니다. 그리고 그 금강 휴게소 주변에는 민물고기 관련 식당들이 상당히 많이 밀집해 있습니다. 뭐 어탕 국수 이러면서 그만큼 이 금강에는 어족 자원이 풍부해가 뭐 쏘가리도 많고 막 민물고기가 하여튼 많습니다. 그 강이 바로 요 앞에 이 강이 올시다. 이제 그 강이 끄트머리가 바로 이곳이지요. 그러니 요 앞에서 얼마나 맛있는 게 많이 잡히겠습니까? 자, 오늘도 멋진 금강, 강변에서 멈춰 서 있는 또 멋진 폐건물, 이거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도 감사드리겠습니다.